새로운 기술은 우리의 삶을 보다 가치 있게 만듭니다. 로봇 자동화와 디지털 기술이 만나 스마트한 미래로 우리의 내일을 빛내고 있습니다. 지난 구월 자동물류 시스템 및 전기차 무선 충전 인프라 구축과 관련된 엠오유를 체결하며 기술력을 한층 더 인정받은 주식회사 코르테크는 이차 전지 및 수소자동차용 부품 평가 장비를 제작 공급해오며 전기차 분야로의 기술 확대를 위해 무선 충전 기술과 재생배터리 자동화 공정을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코르테크는 이처럼 다양한 산업 분야에 차별화된 솔루션을 제공하며 꾸준히 성장해왔으며 최근 내구, 성능, 신뢰성 시험구와 자동화 제어 기술을 기반으로 아이씨티 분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기술 혁신이 기업의 성패를 좌우하는 시대. 코르테크는 계측, 기술 용역, 소프트웨어 개발뿐 아니라 시스템 제어 전반 및 구조 설계까지 산업 분야 전반에 필요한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 더욱 빠르게 나아갈 것입니다. 제조업의 혁신을 이끕니다. 시험기 제작 및 제어 장비 제조, 무선 충전 시스템 제작 전문 기업 코르테크.